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2025년 7월 18일 오전 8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회원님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여기요. 자, 완전히 새로 설치하시려면 여기, 업데이트만 하시려면 여기입니다. 예, 클릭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카페에 와서 모든 샘플 여기 다운받으세요. 방금 이 파일을 올렸습니다. 이거 하나 가지면 저희 적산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클릭, 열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공짜가 아니고요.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임대를 하셔야 됩니다. 건축적산, 전기적산, 설비적산이 있는데요. 자, 건축적산에서 보면 창호 정보가 있고요. 설계도면 있고 이 실을 그린 모습이 여기입니다. 저희들은 이것을 이제 적산 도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마감 시트 있고 골조 시트가 있습니다. 적산 방식은 건축, 전기, 설비 동일합니다. 명령어도 아주 단순한데요. 자, 이 메뉴를 닫고 처음 하시는 분은 QAV1 엔터입니다. 이거 하나 가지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적산 시작합니다. 관리, 적산 정보 처리 459죠. 클릭. 자, 도면에 있는 테두리를 클릭합니다. 옆에 테두리를 클릭합니다. 마감이 끝났습니다. 스페이스 다시 클릭, 클릭입니다. 클릭, 클릭입니다. 골조 마감이 끝났는데요. 445. 자, 클릭, 엔터. 마감 물량입니다. 스페이스, 골조 물량입니다.
전기는요, 이제 기구 정보가 있고요. 기구 번호입니다. 이런 설계도면을 이렇게 가공하는 과정만 밟으면, 자, 이런 시트가 있는데요. 똑같습니다. 459 도면을 클릭, 클릭, 스페이스, 클릭, 클릭입니다. 전기 끝났냐고요? 끝났습니다. 445 클릭, 클릭, 엔터. 예, 전기 물량입니다. 설비도 동일합니다. 위생기구 또는 기구 종류의 번호가 있고요. 이 도면을 이렇게 가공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시트가 있습니다. 459 도면 클릭, 스페이스, 클릭, 클릭입니다. 설비 적산도 끝났습니다. 445 선택하고 엔터 클릭입니다. 똑같은 일을 엑셀로도 가능한데요. 446 전체도 되고요. 똑같이 바닥만 또는 걸레받이까지 이런 선택이 됩니다. 이런 부분적인 선택이 이렇게 해도 되고 엑셀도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걸 적산 프로그램에 읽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엑셀로 해보겠습니다. 자, 전기도 해볼까요? 자, 이 중에서 부분적으로 하려면 조명기구까지만 해보겠다, 이럴 수 있습니다. 조명기구를 설치하는 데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여기도 엑셀로 당연히 가능하고요.
위생기구 쪽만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위생기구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부분적인 집계가 되어야 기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산출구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수식화되어 있는 것을 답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 수식을 자동 계산하는 기능이 460입니다. 클릭, 클릭입니다. 스페이스, 클릭, 스페이스, 클릭입니다. 스페이스, 클릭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배관, 보온, 지지물 숫자가 있는 곳이 산출이고요. 없으면 0으로 다 바뀌었죠. 이게 산출 근거니까 검증입니다. 검증이 정말 쉽습니다. 예. 자, 명령 하나로 산출했고요. 집계 두 개로 산출했고요. 정리 딱 네 가지 썼습니다. 캐드만 요 정도 할 줄 알면 건축되는 거고요. 전기 가공 하루 연습하면 가능할 것입니다. 설비도 하루면 넉넉하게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세상이 됐고요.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면 구조 전체, 거푸집 콘크리트만, 마감 전체, 습식만 따로, 기계설비 전체, 전기 전체입니다. 또 연습 도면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미루실 때가 아닙니다. 솔문 캐드 적산 프로그램 최신 버전 사용해 보십시오. 마치겠습니다.